안녕하세요. 풀뿌리농장 석성수입니다. 오늘도 고추밭에 나왔는데요. 이제 비가 그치고 낮 기온이 많이 올라가면서 진딧물이 일단 생기게 되는데요. 진딧물은 비가 올 때는 거의 씻겨 내려가고 그러기 때문에 거의 없다가 날씨가 일단 건조해지기 시작하면은 많이 나타나는 게 진딧물이에요. 그리고 지금쯤에서는 고추잎에 약간 단맛이 있기 때문에 진딧물이 많이 생길 그런 시기예요. 그래서 오늘은 진딧물에 관해서 얘기 좀 해보려고 그러는데요. 진딧물이 어떻게 생겼는지, 진딧물이 생기면 어떤 현상이 나오는지, 실제 진딧물을 다른 농가의 걸 제가 찍었어요. 우리 밭에는 진딧물이 현재 없는 상태고요. 그리고 진딧물에 관해서 방제 방법까지 한번 상세하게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우리 고추밭 상태입니다. 많이 나온 건 한 9분지까지 나왔고요. 달린 상태도 그런대로 괜찮습니다. 며칠 전에 시드는 게 한 폭 있었는데 뽑아버리고 났더니 주변에 지금은 별 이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진딧물은 오게 되면, 심하게 오게 되면 이렇게 돼요. 잎이 이렇게 척척 늘어지죠. 아는 사람 집에 갔더니 지금 이렇게 와가지고 바닥에 비닐 위에 반들반들하죠. 진딧물 배설물 때문에 지금 굉장히 심하죠. 진딧물이는 이렇게 밭 전체 순식간에 퍼지는 게 아니라 한 나무씩 이렇게 계속 공략을 하는 것 같아요. 뒤에 하얗게 들러붙어 있죠. 이런 데는 막 다 늘어졌어요. 이제 다 진을 다 빨아먹어 가지고. 그래서 이 진딧물이 굉장히 무서운 거예요. 이 나무를 진딧물 자체가 작살내기도 하지만 또 거기다가 또 안 좋은 균을 옮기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심하다고 보면 돼요. 진딧물이 이렇게 생겼어요. 굉장히 징그러운데요. 몰려있으면, 떼거리로 몰려있을 때는 아우 어마어마해요. 이게 숫자가 워낙 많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한 거죠. 이게 지금 대부분 고추잎 뒤에 이렇게 붙어가지고 진을 빨아먹고 있어요. 이게 진을 빨아먹고 이제 다시 또 이제 이게 늘어나고 진을 빨아먹고 늘어나고 이러면서 배설물이 밑으로 떨어지게 되고, 배설물이 떨어지게 되면은 다시 또 개미가 또 이 배설물을 빨아먹어요. 그럼 개미가 어떤 거는 이 고추 꼭대기까지 올라와서 그 배설물을 먹기 위해서 올라오는데, 이게 개미가 또 그 진딧물을 옮긴다 그래요. 그러니까 개미가 밑에 많이 나타나게 되면은 결국 주변에 진딧물이 있다고 보면 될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든지 이 진딧물을 방제를 해야 되는데 지금 요 개미가 나타났잖아요. 개미가 이렇게 나타나 가지고 진딧물 그 배설물을 찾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방제를 해야 되는데 물론 뭐 다들 방제를 하고 계시겠지만 진딧물약은 저는 그 작용 기작에 의해서 이번에도 이것도 총채벌레와 마찬가지로 제가 제일 선호하는 약 한 가지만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다른 거는 어차피 이거 쳤다 저거 쳤다 하면 되는 거니까 작용기작 29번 헥사곤입니다. 헥사곤이 제가 봐서는 진딧물약 중에는 제일 강렬해요. 그런데 이제 재배하는 기간 동안에 딱 두 번밖에 못 치기 때문에 진딧물이 심하다 싶을 때는 헥사곤을 한번 치시면은 아마 많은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진딧물약을 칠 때도 마찬가지로 물론 뭐 약 칠 때 총채벌레약하고 같이 섞어 치니까 마찬가지겠지만 약대를 밑에서 위로 해가지고 고추 잎 뒷면과 고추 그 꽃 사이로 들어갈 수 있게 쳐주는 게 좋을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거 밭 주변에 이런 풀이 있으면은 지칭개라든가 이런 것들은 진딧물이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이 풀만은 절대로 밭 주변에 있어서는 안 됩니다. 나머지 풀도 고추밭 주변에는 풀이 없는 게 제일 중요하겠죠. 총채벌레라든가 진딧물이라든가 모든 벌레는 풀에서 옮길 수 있기 때문에요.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